네, 안녕하세요. 옆집 변신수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공략은 칠 다시 이 이엑스 사인 오토 공략이고요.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샬럿, 이그니스, 아르망을 이용한 삼 인 오토보다 클리어 타임을 이 분 정도 더 줄였고요. 자원 같은 경우는 이 부품이 좀 더 들긴 하는데 그래도 최, 최소한 해가지고 공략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구성원 같은 경우는 칠 다시 일부터 칠 다시 삼 이엑스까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에이다와 무적의 용, 그리고 마리아를 쓰고요. 그 다음에 메인 탱커 역할을 하는 아자젤을 집어넣었어요. 자, 장비 세팅 같은 경우는 마리아 같은 경우는 방어력 또는 체력 관련된 장비를 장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조 장비 같은 경우는 이 역장이 남는 게 있으시면 역장을 장착하셔도 되고, 딱히 낄 게 없다 하시면 아무거나 장착하셔도 상관없어요.
주인님, 마침 필요한 물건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장비를 맞추시면 되고, 그리고 코어링크는 하나도 안 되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주인님, 마침 필요한 물건이었어요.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서브 딜러 역할을 하면서 하-, 하고요. 일단 자, 칩 같은 경우는 공격칩과 치명칩을 장착해줬고, 그 다음 반드시 사거리 감소 오에스를 장착해서 위성 포격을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또한 보조 장비 같은 경우는 드론 또는 송곳, 이거 대장갑 장비를 장착하시는, 선택해서 장착하시면 되는데 크게 차이는 없어요. 드론을 장착했을 경우 그 정찰 능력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위성 포격 데미지가 올라가고요. 또한 그 무적의 용의 패시브 중에서 정찰 능력이 활성화된 아군에게 추가 버프를 주는 게 있어가지고 이 드론을 장착해 주셔도 되고, 드론이 없다 하시면 그 송곳을 껴가지고 방어관통을 올려줘가지고 방어관통이 오십 몇 프로, 오십 몇 프로에다가 이 패시브 효과로 적용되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장비가, 아, 코어 같은 경우는 코어 링크 보너스 스킬 위력 플러스 이십을 선택했고, 능력치 같은 경우는 공격력하고 치명타 위주로 찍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굳이 또 능력치 같은 게 똑같이 배-, 그 분배하실 필요 없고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치명타 백을 맞추던가 아니면 공격력을 몰빵하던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아자젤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한데, 아자젤 같은 경우는 능력치는 방어력과 에이치피 위주로 찍어주면 방 아자젤이고요. 적중률은 백, 백육십 정도 보정을 해주셔야지 마지막 라운드에 나오는 칙 엠페러의 칙 엠페러를 한 대 때려가지고 최소 피해를 한번 감소시켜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중률 백육십 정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이 행동력 감소시켜주는, 감소시켜주는 칩을 장착해야지 그 무적의 용보다 늦게 행동해서 포격이 이상한 데로 안 날아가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어요. 만약에 아자젤이 무적의 그 용보다 더 빠르게 행동하게 된다면 이 첫 번째 스킬에 표식이 있는데 이 표식을 맞은 애한테 그 중심으로 포격이 날아가다 보니까 그 안 맞는, 포격이 안 맞는 애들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행동력을 감소시킬 수 있는 칩 하나를 장착해 주시고 나머지는 방어 관련된 장비를 장착하시면 돼요. 오 코어 보너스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를 선택했고, 이 아자젤을 선택한 제일 중요한 이유는 이 패시브 효과, 이 성전을 통해서 인접한 아군의 피해를 한번 무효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아군의 피해를 한번 무효화시키는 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그 아자젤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용 같은 경우는 코어 링크가 두 개가 돼 있는데 하나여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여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장비 같은 경우는 경장 오에스와 그 다음에 정찰 능력 활성을 위해서 수정구를 장착해줬고, 그 다음에 치명타 칩 두 개를 장착해줬어요. 능력치 같은 경우는 적중이 지금 투자가 됐는데 적중 그다지 투, 이번 이 공략에서는 적중 투자하지 마시고 치명타에 투자해도 되고 공격력 몰빵해도 상관없어요. 이 적중 올린 거는 칠 다시 삼 이엑스 공략하기 전에 이거 칠 다시 이 이엑스 공략 동영상 찍은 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실수로 삭제해가지고 칠 다시 삼 공략에 맞춘 능력치에 다시 이거 칠 다시 이 이엑스 공략 동영상 찍어서 적중이 이렇게 투-, 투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만약에 칠 다시 삼도 같이 범용으로 돌리고 싶다 하시면 적중을 이백오십을 찍어주시고 공격력을 이렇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자, 그 무적의 용 같은 경우는 자체 패시브 효과로 공격력과 치명타로 올려주는 효과가 또 있고, 포격 모드에 들어가면 추가로 데미지와 치명타가 올라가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아군의 회피와 효과 저항을 증가시켜주고 받는 피해도 감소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캐릭터는 소개가 끝났고요. <coughs> 배치는 모든 캐릭터가 아자젤의 성전 효과를 받을 수 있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원 같은 경우는 백이십이, 팔십오, 육십칠이 소모가 되고요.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리.
클리어 타임은 이 분 사십 초에서 삼 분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토로 돌려볼게요.
자, 시작합시다.
자, 첫 턴에 용이 대기해서 포격 모드가 되고 시작하자마자 포격을 날리고요.
전 함대 공격 개시!
그 다음에 아자젤이 짤짤이 표식을 남기고 에이다가 포격을 날리는데 이 일 스테이지에서는 이 두 마리가 안 죽고요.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이 살아남은 거는 무적용이 다음 라운드와 다다음 라운드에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스테이지는 클리어가 됐고요. <coughs> 자, 이 스테이지 시작할 때 정찰 능력, 능력이 또다시 활성화 돼가지고 데미지가 올라가죠.
전 함대 공격 개시!
포격 떨어지면 애들이 한번 전투 속행이 발동하는데 그걸로, 그거를 아자젤과 에이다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이렇게 살아남는 애가 있는데 이러면 강역기를 한번 날리거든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강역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아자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자젤의 성전 효과로 강역기를 딜러들이 맞았지만 데미지가 하나도 안 달았죠. <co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스테이지가 완료가 됐고요. 삼 스테이지는 강역기 또는 단일 공격이 맞는 거 없이 에이다와 용의 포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전 함대 공격 개시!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자, 삼 스테이지가 그 마무리가 됐고, 이제 제일 중요한 사 스테이지인데 이 사 스테이지에서 변수가 발생할 때가 있어요. 이 변수를 막기 위해서 아자젤을 여러 번 테스트 해봤는데 능력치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해주-, 하는 게 제일 변수 배제하는 데 제일 좋고요. 변수 발생하는 놈은 이 나이트 치, 뭐냐, 칙엠페러인데 이 칙엠페러가 분명히 무적의 용의 포격을 맞고 전투 속행이 한번 걸리는데
전 함대 공격 개시!
보시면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coughs> 맞으면 죽어야 되는데 안, 안 죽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분명 보면 데미지가, 데미지가 분명 오천사백이 떴는데 분명 체력이 백이 남았는데 오천사백이 떴는데 안 죽어요. 요놈이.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면 변수가 발송, 아, 발생 안 하는 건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가 있는데 아자젤이나 무적용이 한 번 더 공격했는데 한 번 더 버틸 때가 있어요.
위해 싸워야 하리.
전투 속행인지 아니면 최소 피해 받는 건지 모르겠는데, 받게 되면 이, 이 치겐페러가 반격 또는 광역기를 날리는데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 아자젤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오토를 돌리시면 됩니다. 자, 클리어 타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 사십 초에서 삼 분 정도 걸리고요. 이 변수가 재수없게 발동하면 잘못하면 중파 또는 완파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감안하시고 오토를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토 공략 끝내고요. 마지막으로 칠 다시 사 이엑스 좀 더 테스트해보고 공략을 올려드리겠습니다.